오늘은 날씨가 굉장히 흐립니다. 구름이 덮였습니다. 오늘은 일요일입니다. 어제 장거리 훈련을 실패했는데 오늘 다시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자갈치 시장까지 가는데요. 토요일, 일요일은 교통 흐름이 적어서 평일에는 그쪽으로 가기가 힘들거든요. 교통량이 많아서 오늘도 자갈치 시장으로 가겠습니다. 상당히 흐립니다. 옷 벗겠습니다. 자, 가자. 1km 6분 19초, 2km 6분 4초. 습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5분 46초, 4km 5분 37초, 5km 5분 15초, 6km 5분 21초, 7km 5분 21초. 오늘 자갈치 가려고 했는데 해운대 해수욕장 뺑뺑이 돌겠습니다. 8km 5분 18초. 야자수를 턴하겠습니다. 주로가 대리석 위에 모래가 많아서 착지감이 굉장히 불안정합니다. 금토일 관광객이 많이 와서 모래를 많이 묻혀주고 대리석이 올라왔습니다. 10km 5분 4초. 화이팅! 야, 춥다. 11km 4분 54초, 12km 4분 58초.
야, 랩 타임이 안 찍히네요. 구간 타임으로 찍히네. 14km 4분 53초. 15km 4분 45초. 16km 4분 46초. 17km 4분 49초. 힘들어오는데 달맞이 언덕 넘겠습니다. 송정으로 가겠습니다. 운동거리를 늘려야 됩니다. 여기서 뺑뺑이 하면 이제 지칠 것 같아요. 17km 4분 54초. 달맞이 올라와 있습니다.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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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아, 시원하다. 4분 50초. 19km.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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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20km 4분 41초. 21km 4분 33초. 아, 시원하다. 이렇게 소리를 지르면 페이스가 올라갑니다. 힘듦이 리셋됩니다. 4분 20초 페이스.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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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4분 페이스. 4분 37분. 21km 4분 37초 페이스. 송정해수욕장 도착했습니다. 하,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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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22.1km 1시간 53분 5초. 23km 4분 34초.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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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24km 4분 24초. 하이, 하이, 하이. 커피숍까지. 하이, 하이. 하, 하, 하. 2시간 3초. 하, 하. 아이스 아메리카노. 물만이요.
물만이요. 얼음 그대로요.
네. 아, 얼음 조금 줄여도 됩니다.
네.
아. 입니다. 아, 아, 시원하다. 하, 2시간 3분 달렸고요. 23.7km, 24km, 평균 페이스는 5분 4초입니다. 1800칼로리 소모했고요. 평균 심박은 139. BCA 먹겠습니다. 굉장히 상큼합니다. 아, 화이팅! 화이팅! 2분 뒤에 도착합니다. 아파트로 가는 차가 2분 뒤에 도착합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바지는 전혀 안 젖었습니다. 바지 안 젖은 것도 이야기해야 되고 참 참담합니다. 바지가 안 젖었다면 바지 안 젖은 것도 이야기해야 되나 이렇게 하니까 이야기해래요. 그러면 바지 안 젖었다고 이야기하면 또 다른 걸 트집 잡을 겁니다. 세상 참 다양하죠. 신기한 사람들 많습니다.
BCA하고 코다 웨이 프로틴 먹겠습니다. 자두를 하나 먹겠습니다. 씻어야 돼.